그럼 일단 먼저 자기소개부터 해볼까?
아, 안녕. 나는 서울 사는 ENFP 김빈이라고 해.
안녕, 나는 ISFJ 이승원이야. 만나서 반가워.
둘은 부산에 가본 적 있어?
당연하지. 나는 서울 살아도 이래봬도 부산에 태어나고 부산 사람이 김빈이니까.
나는 이번 여름에 처음 부산 갔다 왔는데 너무 좋더라고. 여름에 바닷바람 쐬니까 진짜 너무 좋았던 것 같아.
누구랑 갔어, 혹시?
어, 난 친구 둘이랑 갔다 왔어.
어, 그렇구나. MBTI가 J면 계획도 꼼꼼하게 세워서 갔겠다.
어, 당연하지. 넌 계획 안 세우고 갔어?
여행은 발 딛는 대로 가야 되는 그런 묘미가 있지 않을까?
그래?
자, 싸우지 마시고. 그럼 지금부터 부산 여행 경험을 바탕으로 밸런스 게임을 진행해볼게.
응, 좋아.
자, 돼지국밥 대 밀면. 하나, 둘, 셋.
밀면.
돼지국밥. 에이, 돼지국밥이지.
어, 부산 하면 완전 당연히 밀면 아니야?
나는 자칭 고기 러버라서 이번에 부산 갔을 때 가장 유명한 돼지국밥을 가장 먼저 찾아갔어.
나도 고기 완전 좋아하는데 혹시 부산에 추천할 만한 돼지국밥 맛집 있어?
이미 부산에는 맛있는 돼지국밥이 많은데 나는 사골 느낌의 진한 국물을 좋아하는 편이라 수영구 민락 수변공원에 있는 수변 최고 돼지국밥을 추천해주고 싶어. 돼지 특유의 잡내도 하나도 안 나고 녹진하고 진한 국물이 취향 저격이었어. 그리고 다들 민락 수변공원이 핫플인 건 알지? 바로 옆에 바다와 접한 국내 최초 수변공원이 있어서 배부르게 먹고 천천히 공원 산책하면서 소화시키면 무릉도원이 따로 없어.
오, 내가 그동안 먹어본 돼지국밥은 살짝 맑고 투명했는데 약간 녹진한 돼지국밥도 진짜 맛있겠다. 다음에 부산 가면 나도 진짜 꼭 먹어볼래. 이번에는 내가 밀면 맛집을 추천해줄게. 물론 돼지국밥도 맛있지만 부산하면 밀면이 빠질 수가 없지. 밀면은 메밀과 전분을 섞어서 만드는 냉면과는 달리 밀가루를 주 원료로 만든 부산식 냉면이야. 여기에 경상도 입맛에 맞게 양념장을 팍팍 넣으면 이제 맵고 달달한 맛을 느낄 수 있는 특징이 있어. 그래서 내가 추천하는 부산 밀면 맛집은 남포동에 위치한 할매가야 밀면이야. 1975년에 개업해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남포동의 터줏대감이야. 자리에 앉으면 면수가 먼저 나오는데 이어서 밀면도 나오는데 이제 맵고 달달한 밀면에 단짠단짠을 즐기고 면수로 깔끔하게 마무리하면 아주 완벽해.
부산 가서 밀면 안 먹고 오면 진짜 후회하지. 성은이가 설명해주는 거 들으니까 입에 침이 고인다. 다음에 같이 가서 추천해주는 국밥이랑 밀면 두 개 다 먹고 왔으면 좋겠다.
너무 좋아.
자, 요트 투어 대 스카이라인 루지. 하나, 둘, 셋.
요트 투어.
루지!
아, 이거 안 맞았어.
어, 저 뭐야. 루지 아니야? 너 루지 안 타봤어?
그게 뭐야?
나는 속도를 내면서 즐길 수 있는 익스트림 체험을 좋아해. 스카이라인 루지는 부산에만 탈 수 있어서 루지여서 아름다운 바다를 배경으로 루지를 탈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 게다가 루지를 타러 올라갈 때는 스카이라이드라는 케이블카를 타면 동부산의 절경도 감상할 수 있더라고. 나는 이 점 때문에 이제 산도 멋있는 산도 구경하고 신나게 달릴 수도 있어서 일석이조로 아주 재밌게 놀았어. 루지는 부산을 포함해서 전 세계 6개 지역만 운영하고 있다고 들었어. 루지야말로 한국에서도 그리고 부산에서 남녀노소가 모두 즐길 수 있는 짜릿한 라이딩이어서 완전 추천.
와, 스트레스도 같이 풀 수 있을 것 같네. 나는 부산 바다에서 탈 수 있는 요트 투어를 추천해. 부산에 몇 번 가봤지만 갈 때마다 요트 투어를 못 타서 정말 아쉬웠거든. 근데 이번에 갔을 때 내가 타봤는데 너무 좋더라고. 요트를 타고 부산의 명소인 마린시티, 그리고 동백섬, 광안대교, 광안리 해수욕장, 그리고 수변공원을 차례로 돌면서 한 시간 안에 바다를 구경할 수 있다는 게 너무 낭만적이었어. 그리고 토요일 밤에 요트 투어를 하면 드론쇼도 볼 수 있어. 육지에서 보는 것도 예쁘지만 바다 위에서 친구나 연인과 함께 보면 감동이 두 배더라고. 너는 요트 투어 타봤어?
어, 나 요트 투어는 타봤거든? 근데 뭐지? 드론쇼는 못 봤어. 토요일만 하는 거였구나. 나도 앞으로 요트 투어 할 때 토요일 날 타야겠다.
자, 해운대 해수욕장 대 송도 해수욕장. 하나, 둘, 셋.
해운대!
송도 해수욕장. 어떻게 이렇게 다 달라?
아니, 긴말하지 않을게. 부산하면 해운대, 해운대 하면 부산이잖아. 솔직히 해운대는 시시사철 언제나 핫플이잖아. 사람이 많이 오는 만큼 먹을거리, 그리고 즐길거리가 넘쳐나서 나는 넘버원 해수욕장이라고 생각해. 저번에 부산 갔을 때도 해리단길에 있는 이제 거리에서 정말 많이 먹고 놀았어. 아, 그리고 해운대 백사장을 따라 걷다 보면 동백섬이라는 곳이 보이거든? 내가 아침에 산책하는 것을 진짜 좋아해. 그리고 특히 여행 가면 아침에 눈이 일찍 떠지지 않아? 그래? 나는 일찍 떠지거든? 그래가지고 동백섬 산책로를 따라서 바다를 보며 걷는데 기분이 정말 상쾌했어. 동백섬 근처에는 더베이 101이라는 야경 맛집이 있는데
어, 나 거기 알아. 인스타에서 봤어.
맞아, 거기야. 불빛이 많은 이제 마천루 사이에서 사진을 찍는 장소잖아. 나도 인스타에서 한 번씩은 꼭 봤던 것 같아. 역시 야경이 너무 아름다웠어. 또 그 근처에서 이제 요트 투어도 많이 해가지고 이것저것 보고 할 게 많은 것 같아. 특히 여름에 가면 해운대에서 모래 축제도 하고 다양한 페스티벌을 많이 해서 북적북적한 부산의 흥을 느끼고 싶으면 나는 해운대를 완전 추천할게.
음, 아, 요즘에는 근데 바다 하면은, 부산 바다 하면은 송도해수욕장이지. 나는 송도해수욕장이 더 좋았던 것 같아. 해운대는 가질 수 없는 조용하고 프라이빗한 분위기에서 해수욕을 할 수 있어서 좋았어. 아, 맞다. 송도 해수욕장은 케이블카랑 전망대가 주변에 있어. 그래서 더 다양하게 바다를 즐기고 볼 수 있을 것 같아. 일석이조지. 누가 그랬는데 송도 해수욕장은 동양의 나폴리라고 불린대. 그만큼 바다와 주변 경치가 엄청나. 나는 무엇보다 송도 해상 케이블카가 가장 기억에 남아. 여름에 가서 걸어 다니기가 너무 덥더라고. 그래서 친구랑 케이블카 타고 송도 해수욕장 전경부터 멀리 보이는 부산항까지 구경했는데, 아, 그리고 거기 케이블카 바닥이 투명이라 그런지 진짜 바다 위에 둥둥 떠 있는 기분이 들더라고. 나는 낮에 가서 밝은 모습만 봤는데, 밤에 가서 야경으로 보면 더 분위기 있을 것 같아.
와, 정말 멋있는 풍경을 볼 수 있어서 케이블카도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런데 너 송도해수욕장이 2030 부산 엑스포 여행 코스 중 하나라는 거 알고 있었어?
부산 엑스포? 아, 맞아. 나 여행 갔을 때 곳곳에 2030 부산 엑스포 유치를 기원합니다라는 현수막 엄청 많이 걸려 있는 걸 봤어.
맞아, 나도 정말 많이 봤거든? 그래서 나는 저게 뭐지 하고 찾아봤었어. 근데 송도 해수욕장이 BIE 실사단이 다녀간 2030 엑스포 부산 여행 코스 중 하나래. 특히 부산항 북항이 엑스포 예정지 중 하나라고 하더라고. 아, BIE 실사단은 국제박람회 기구로 엑스포 개최 국가를 정하기 위해 직접 방문해서 살펴보는 실사단이야. 부산의 자연과 공존하는 풍경들을 보면서 실사단이 감동받은 장소 중 하나라고 해.
역시 부산이야. 아, 그러면 송도 해수욕장 유명해지는 거 아니야?
어,
아, 나만 알고 있었는데.
진짜 그러겠다. 그래도 2030 엑스포가 나는 꼭 부산에 유치되었으면 좋겠어.
나도 부산에 엑스포가 유치되면 부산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도 좋은 영향이 많아질 테니까. 그럼 우리 같이 부산 엑스포 유치를 응원하는 구호를 외쳐볼까?
좋아. 부산 is ready?
Let's wait.
예, 안녕.